안녕하세요. 몽키큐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성 큐브 공식 일 단계를 알려드릴 텐데요. 음, 우선은 어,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하얀색 십자가를 맞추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여 밑에 이렇게 삼 층, 이 층 여, 여 부분을 이렇게 다 맞춰주는 단계입니다. 일단은 큐브를 섞겠습니다. 자, 이렇게 큐브를 섞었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이렇게 하얀색 십자가를 맞춘다고 했죠. 이거는 그냥 공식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돌리면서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맞춘다고 했죠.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맞춘다고 했죠. 이렇게 한번 돌려보고, 음, 이렇게 두 군데가 맞네요. 맞죠? 여기도 맞죠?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여 윗부분이 맞고 여 아랫부분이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맞는 거니까 이거를 하얀색을 위로 보게 하고 이렇게 일자로 한 상태로 이렇게 일자로 한 상태로 여기를 보고 공식 들어갑니다. 내리고 반시계 올리고 시계 방향 내리고 했는데 아까는 이렇게 건너편이었죠. 이렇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세 번을 돌려줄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해주시면 이렇게 두 개가 맞죠. 다른 데는 이렇게 다 틀리고 이렇게 두 군데가 맞잖아요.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열두 시와 아홉 시 방향에 맞죠? 그럼 이렇게 열두 시랑 아홉 시 방향에 두고 하얀색 십자가를 이렇게 위에 두고 열두 시랑 아홉 시에 둔 상태에서 공식을 한 번 더 써주십니다. 내리고 반시계 올리고 시계 내리고 해주시면은 하얀색 십자가는 그대로 있고 이렇게 맞고 여기도 맞고 다 맞게 됩니다. 여기까지 삼성 큐브 공식 일 단계였습니다.